우와, 이 몇 마리예요 이거는? 뒤에 분이 다 잡았네. 앞에서 열심히 흔들었더만. 오, 크다. 오, 퍼플 퍼플. 축하합니다. 오, 축하합니다.
깔치가 쑥 올라오네.
<laughs> 깔치 60m 깔치.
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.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't alone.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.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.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. Take me back to
반갑습니다. 통영쵸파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한번 야간 낚시 타고 갔었던 고고피싱 타고 오늘은 한치 낚시 한번 다녀와 볼까 합니다. 탐사차 지금 세 번째 나가고 있는데 오늘은 수온도 조금 더 오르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에 한번 따라 나서 볼까 합니다. 많은 마리수는 못해도 손맛은 볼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몇 명 정도 있어요?
13명?
13명?
응.
아.
나 이쪽에서 해야 되겠다.
<laughs>
있다고 또.
이거 역시나 커피도 있고 컵라면도 있고.
어.
이거는 한강라면인데 요즘은 다 이렇게 세팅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.
전자레인지도 있고.
네, 별로 안 좋아한다. 그렇지. 맞아.
한치 그래도 한 5마리는 잡겠지요.
다섯 마리 지금 잡았으니까
어.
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. Way back a year ago.
자, 오늘도 두근두근합니다.
<laughs>
사가지고 이제 너무 고생했다 사가지고. 많이 드세요. 선장님 어디 갔노? 아, 사진.
시작부터 뭐 좋다. <laughs> 깔치 60m 깔치. 오, 크다. 오, 퍼플퍼플. 축하합니다. 자, 또 히트. 한치. 나이스 히트 45. 자, 계속 따묵따묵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낚시 올 때마다 날씨가 안 좋아. 입질 톡 치는 입질. 이카판치 한번 날리네. 가져갔다. 나이스. 자, 25. 오징어, 오징어. 오징어 같은데, 오징어 같은데, 오징어. 자, 아, 이게 완전 박살이 났네. 자, 이게 한번 깔아줄게요. 자, 라면 먹으면서 이걸 봤어요. 뒷자리가 더 좋긴 좋네요. 뒷좌석 분들은 뒷좌석에 있는 어탐기 수심층 보고 어군이 어디에 형성됐는지도 보고 하는데, 한치 어군은 나타나진 않고 원래 어탐기에는 곤쟁이 어군 같은 게 나타나곤 하죠. 곤쟁이를 보고 갈치나 한치나 뭐 오징어나. 자, 라면 다 먹었으니까 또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
나이스.
아이고, 우리 감 잡아도 씨알 먹어라.
다섯 마리.
아이고.
사장님 좀 괜찮아요? 와, 이거. 이야, 이거. 평균적으로 5, 6마리씩은 저는 손맛을 보네요. 우와. 와, 사장님 많이 잡으셨네요. 우와. 또 잡았어요? 나이스. 한치, 한치, 나이스. 사모님 몇 마리 잡았어요?
제가요. 한 8마리 한치.
8마리. 오. 앞쪽이 조금 저조하고 뒤쪽에서 다 잡았네.
고등어도 엄청 많이 잡았어요.
우와, 이 몇 마리예요, 이거는?
오늘 장원.
장원이네. 와.
오케이. 그 내가 다 잡은 거야.
축하합니다. <laughs>
여기 잡는다고 꽤 빠졌어. 우선 큰 거, 큰 거, 작은 거, 큰 거, 작은 거 사이좋게. 큰 거, 저거 고 한 마리. 한 마리. 어. 안에서 좀 작은 거.
한 마리.